어, 이재명 대표가 타임지에서 어, 인터뷰에서 어, 미국과 협상에 사인했으면 탄핵당할 뻔했다라고 말을 하더니 안보 문제를 언급하면서 외국 군대가 주둔하지 않으면 어, 나라를 지킬 수 없다는 생각은 굴종적인 태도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저는 이 표현이 굉장히 위험한 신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외국 군대 주둔으로 표현을 합니다. 북한의 주장과 똑같은 얘기고 어, 과거 삼팔육 종북 주사파 운동권 세력이 주장했던 Yankee go home, 어, 주한미군 철수 주장과 그대로 맥을 같이 하는 주장입니다. 저는 왜 이렇게 무리한 얘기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 관세 협상이 거의 파탄 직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이재명과 민주당 정권이 할 것은 반미 감정을 선동해서 이 모든 책임을 미국에 미루려고 하는 어, 이런 시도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김민석 총리는 반중 집회를 어, 단속하라고 하면서 그 형인 김민웅 씨가 하는 어, 반미 집회는 그대로 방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마침내 반미 선동으로 어, 본인의 지지율을 유지하려고 하는 속내를 드러냈다, 저렇게 보고 있습니다.
신동욱 의원 얘기에 동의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